금성 다이아몬드는 1968년 일본에서 다이아몬드 공구를 만들던 기술을 바탕으로 창업했습니다. 부족한 자본으로 시작한 첫 제품은 유리칼이었고, 당시 국산 제품에 대한 불신을 품질로 극복하며 국내 시장에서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장비가 없어서 제일 힘들었습니다. 네, 그 장비 없는 거를 가지고 손으로 다 만들다 보니까 너무너무 능률도 안 오르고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이제 금성의 생산 시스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업용 다이아몬드 소재를 사용한 연마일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패널을 가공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공구입니다. 금성은 오랜 경험을 가진 엔지니어가 다양한 설비와 유기적인 조합을 이뤄 정밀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5축 CNC 가공기는 최대 40개의 공구를 사용해 정밀 가공이 가능하고, 방전기와 형상 연마기를 사용해 최첨단 휠을 생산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은 정밀 balancing과 다이아몬드 팁의 안정성을 확인하여 마무리합니다. 판유리에 사용하는 칼날 및 공구, 그리고 유리 판넬을 다루는 데 필요한 장비들은 모든 유리산업의 기본이고 중심 분야입니다. 금성은 범용 선반 및 밀링기 등은 물론 전자동 연마기로 제품을 생산하고 원소재의 품질 확인부터 최종 제품의 규격까지 꼼꼼하게 검사하고 있습니다. 금성은 30년 경력 기술자들의 노하우와 전문 설계팀이 최신 3차원 설계 분석 시스템을 갖추고 활용해 고객이 신뢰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산업별로 공급해드리는 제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동차 산업에는 edge grinding wheel을 비롯해 고속 드릴 작업용 코어 드릴과 CNC 재단기 사양에 맞춘 커팅 휠과 홀더를 공급합니다. 디스플레이 시장에는 초정밀 연마용 다이아몬드 휠 및 고해상도 TV와 모니터 조립에 사용하는 판넬 핸들링 기구, 그리고 고속 연마를 위한 코너 연마 휠, multi grinding wheel, chipping을 혁신적으로 줄인 quadruple wheel까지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건축 시장용으로는 재단 수명을 늘린 커팅 휠, 판유리용 천공기와 수평 세척기, 그리고 최신 건축 트렌드인 커튼월, 파사드 시공용 대형 흡착기 및 최대 30톤의 이송 능력을 갖춘 제품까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최신 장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금성의 제품들은 유리시장 여러 분야에서 고객들의 기대에 맞춰 설계되고 여러분의 기술적 어려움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저희 임직원 일동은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한테 신속하게 딜리버리가 될 수 있도록 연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생산팀의 적극적인 지지로 자신감 있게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꼼꼼한 자재 관리를 통해 노력해서 생산하는 제품이 꾸준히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엄격하고 철저하게 납기를 관리하고 품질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품질의 우수성과 성능을 갖다가 탁월하게 여겨서 지속적으로 우리 제품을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께 감사합니다.
금성은 연구개발을 통해 50여 개의 각종 특허 및 세계 시장이 요구하는 여러 산업 인증을 획득하였고, 그동안의 노력들을 인정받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은탑 산업훈장을 수훈하였습니다. 금성은 앞으로도 세계 고객들에게 서비스하기 위한 노력을 지역 대리점들과 함께 나가도록 하며 고객들과 공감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